네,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 3월 9일 화요일 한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승리하려면 이라는 주제의 말씀으로 함께 우리 친구들과 말씀을 나눠볼 텐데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이제 역대하 13장 18절 말씀입니다. 쉬운 성경 있는 친구들은 찾아주시고요. 없는 친구들은 앞에 나오는 화면을 보고 목사님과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이 싸움에서 지고 유다 백성이 이겼습니다. 유다 백성이 이긴 것은 그들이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이신 여호와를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아멘. 예. 어제는 이제 르호보암 왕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오늘은 이제 아비야, 또 아비얌이라고도 하는데 아비야 왕에 대한, 르호보암의 아들인 아비야 왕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13장 말씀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13장 말씀에서는요, 이제 유다 왕 아비야가 북쪽의 그 당시 왕이었던 여로보암 왕과 싸웠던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쭉 읽어보게 되면 사실은 전력면에서는 여로보암 왕이 두 배나 더 군사가 많았고요. 그래서 아마 여로보암이 이제 우리 기준으로 봤을 때는 아마 이겼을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로보암 왕이 군사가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포위를 해서 그렇게 공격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을 보게 되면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이 패하고 이스라엘 군사들이 패하고 오히려 유다 백성이 승리했다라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말씀에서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어떻게 되어 있나요? 유다 백성이 이긴 것은 그들이 그들의 조상 하나님이신 여호와를 의지했기 때문이다. 하나님을 의지했기에 그들이 유다 백성들이 비록 전력상에서 군사상 약했지만 그래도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인해서 그들이 이길 수 있었다라고 오늘 말씀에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어떻게 보면 하나님 나라의 군사로 또한 이 세상 가운데 또한 영적인 군사로 그렇게 부르심을 받았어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친구들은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우리는 하나님의 군사로 매일매일 영적인 전쟁을 감당하고 있는, 영적인 전쟁을 치루어야 하는 그러한 군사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그 싸움에서 우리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냐? 오늘 말씀에서 보았던 것처럼 바로 하나님, 우리의 힘이 되시고 우리의 능력이 되시고 우리의 피할 바위가 되시는 그 하나님만을 의지하면 우리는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오벧에돔의 축복의 말씀도 거기에 맞추어서 시편 18편의 말씀이거든요. 우리가 한번 함께 읽어볼까요?
예, 한번 함께 목사님 따라서 읽어보겠습니다. 시편 18편 1절 2절. 나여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아멘. 예. 지금 방금 읽었던 시편 말씀에서 하나님을 어떤 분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나요? 반석이시고 나의 요새시고 나를 건지시는 이시고 내가 피할 바위가 되시고 방패시고 구원의 뿔이시면서 산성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러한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라고 시인 다윗은 우리에게 오늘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전쟁 가운데 있다라는 것 우리 친구들 늘 기억하면서 오늘 시편 18편 1절 2절 말씀을 한번 여러 번 읽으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가 의지해야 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깨닫고 의지할 수 있는 그런 우리 귀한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는 우리 귀한 친구들 되기를 목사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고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불리하고 힘든 상황에서도 하나님만 의지해서 승리한 아비야와 유다 군사들처럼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는 마음을 저에게 주세요. 하나님만 의지하여 영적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친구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내일 만날게요.